오늘은 미세먼지 걱정을 덜 하셔도 좋겠습니다. 다만 수도권에서는 나쁨 수준을 나타내는 곳도 있겠으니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잘 참고해 주시고요. 외출하실 때는 마스크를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는 보통, 그 밖의 지역에서는 좋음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대기 정체가 이어지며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대기 정체로 인해 수도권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나쁨 수준을 보이는 곳이 있겠으니 외출하실 때 마스크를 챙기시는 것이 좋겠고요. 호흡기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지방에서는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미세먼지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내일 충청 이남지방에 내리는 비는 모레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비가 내리며 미세먼지는 차츰 해소되겠지만 내일까지는 수도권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이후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